자, 오늘은 악력기 측정 방법입니다. 자, 일단은 내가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골반을 살짝 뒤로 만들어 주십시오. 배꼽을 살짝 당겨서 그 상태에서 무릎을 쭉 펴면 엉덩이에 힘이 딱 들어가는 게 느껴질 겁니다. 이렇게 골반 자세를 유지를 한 상태에서 단계별 훈련의 파지법이라든지 이런 건 다 나와 있었기 때문에 지금에는 파지법은 생략하겠습니다. 정확한 파지법으로 파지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손을 내려서 악력기를 제일 준비를 합니다. 제대로 파지가 됐다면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직선으로 힘이 들어갈 거예요. 근데 최대한 바깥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살짝 손목을 꺾는 게 아니라 파지 자체가 살짝 안으로 들어간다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. 자, 그 상태에서 질 때는 주먹에 힘을 주시고 등에 힘을 주시고 배에 힘을 주고 고개를 뒤로 밀어서 몸을 길게 뽑은 상태에서 천천히 당기면서 마지막에 임팩트를 줄 때 발바닥으로 바닥을 쥐어 짜면서 허벅지 앞에 힘을 주고 엉덩이에 힘을 주고 주먹에 힘을 주고 배, 등 길게 힘을 주면서 꽉 눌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쭉. 마지막 임팩트 순간에는 온몸의 힘이 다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질 때 보시면 우리가 악력기가 그대로 바닥으로 민다는 느낌으로 미시면 조금 더 질 때 느낌이 좋습니다. 근데 대부분 바깥으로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. 그게 아니라 그대로 밑으로 쭉 눌려진다는 마음으로 팔꿈치와 등을 밀면서 마지막 주먹을 쥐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악력기 할 때 좀 주의할 점은 결국에는 자기의 최대의 힘으로 들어갔으면 거기서 끝입니다. 근데 대부분 꽉 계속 오랜 시간 동안 쥐고 있으면 경찰 같은 경우에는 네 번의 악력 측정으로 평균을 재는 거기 때문에 다음번 악력에 조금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으니까 자기가 온몸에 텐션을 주고 마지막 끝까지 꽉 들어갔으면 그냥 손을 떼셔도 됩니다. 괜히 더 힘을 써서 놀지 마시고, 그리고 손을 바꿀 때 손을 꼭 털어줘서 내가 지금 피로가 생긴 손가락 관절이라든지 그리고 팔, 다리도 털어주면서 피로가 쌓인 관절들을 약간 풀어주시면 조금 더 우리 몸은 힘을 잘 쓸 수 있는 상태로 바뀌거든요. 그래서 막 긴장된 상태라고 그냥 바로바로 넘어가지 말고 호흡 길게 하면서 한번 몸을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정리하겠습니다. 일단은 우리가 단계별 훈련에서 연습을 많이 한 파지법을 정확하게 지켜주시고, 그리고 당기는 훈련을 정확하게 지킨 상태에서 마지막 임팩트가 들어갈 때 발바닥을 바닥을 쥐어짜면서 허벅지 앞에도 힘, 엉덩이도 힘, 배에도 힘, 고개를 뒤로 밀면서 몸이 길게 펴진 상태에서 반대쪽 주먹, 반대쪽 등, 지는 쪽 주먹, 지는 쪽 등까지 확실히 온몸에 힘이 들어가서 마지막 임팩트를 주셔야지만 훨씬 더 많은 기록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악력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처음에 너무 기록만 신경을 쓴다면 절대로 좋은 자세인지 나쁜 자세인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켜지 말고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들이 몸으로 느껴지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십시오. 그리고 그 설명한 게 몸으로 느껴진다면 그 다음에 켜보고 기록을 재보시는 게 훨씬 더 기록 향상에 도움이 될 겁니다. 마찬가지 악력은 되게 미묘한 손가락의 감각을 키워야 되는 측정 방법이기 때문에 혹시나 본인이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잘 모르겠신다면 악력기 잴 때 이 손 모양, 그리고 팔꿈치까지, 그리고 전신 이렇게 세 개가 나오게끔 영상을 찍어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그 영상을 보고 어떤 부분에서 조금 부족하다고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꼭 단계별 훈련을 거쳐서 마지막 악력 측정 연습까지 편안하게 하실 수 있게끔 부탁드리겠습니다.